아, 아. 아, 여기는 그 성수동에 있는 그 카페인데, 보시면은 이쪽은 그냥 매우 좀 특이한 느낌이라서 작업하기 전에 영상 찍어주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러니까 그 뭐야, 이 도로를 갖다가 이제 그 약간 테이크아웃 바처럼 해서 만드셨는데 지금 인테리어가 다 끝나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하지만 매우 좀 유니크하고 독특해서 좀 소개해드릴 겸 해가지고 찍게 됐어요. 인테리어는 엄청 신경을 많이 쓰셔가지고 요런 위에 있는 찬장 같은 것도 직접 디자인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보이지만 여기 이런 식으로 열리고 닫히고 가능하고요. 지금 단지 이제 제빙기를 브레마를 쓰셨고, 지금 문제는 이게 이제 배수는 지금 이쪽으로 해서 펌프를 해서 빼고 있으신데 아마 나중에 조금 약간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그래도 연결 같은 거나 이런 설치는 좀 깔끔히 하셨더라고요. 이제 이거는 덮어두시는 거, 이런 식으로 펌프를 보-, 보관하시고 덮어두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 온수기를 갖다가 이렇게 여기는 순간 온수기 쓰셨는데 이거보다는 저장하는 거, 그런 일반적인 온수기 쓰시는 거 추천해 드려요. 커피숍에서는 아무래도 전기적인 문제 때문에 유지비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요. 그런 것도 있고, 여기는 진짜 뭐랄까 이렇게 개인이 하-, 홍대에서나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이런 느낌의 카페를 차리셨어요. 심지어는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보면은 이제 이쪽 화장실인데, 어, 화장실도 이쪽 문을 다 직접 절곡하셨고, 여기 보시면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좀 직접 잘 꾸미셨어요. 그래가지고 엄청 깔끔해요. 어, 이런 느낌의 가게를 성수동 이렇게 도-, 길가에서 이렇게 찾게 돼서 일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그래서 작업을 좀 진행하고 한번 마-, 결과를 좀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그 머신 이전은 완료되었고요. 그리고 일단은 왼쪽에 있던 걸 갖다가 오른쪽으로 옮기면서 머신 한번 점검해 드리고 약간 물 새는 거 있고 잡아드리면서 끝났고요. 지금 이 가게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기회가 되신다면은 한번 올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매장의 관건은 지하인데, 제가 여기 사-, 지금 너무 늦어가지고 더 이상 보여드리지 못했고 주소를 적어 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찾아가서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